아멘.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에게 임하길 바랍니다. 일상적인 인사 같아 보이지만도 하루하루 견디고 평안히 살아가는 그것도 하나님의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세상적으로 큰 권력이나 많은 재물이 내게 있다 할지 않다 할지라도 평안하다면은 가장 큰 은혜요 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평강이 넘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가정을 이렇게 보면은 아이가 좀 크고 또 일어서고 또 뛸 만큼 된다 싶으면은 가장 먼저 보내는 곳이 태권도 도장입니다. 아이들이 다리는 쭉쭉 뻗지 못하지만도 하얀 도복을 입고 오면 어찌 예쁜지 몰라요. 태권도 도장 왜 보내죠? 몸의 건강과 그다음에 인격적 성숙을 위해서 태권도 도장 보낸단 말이죠. 그런데 그건 이렇게 표면적인 큰 이유고 밑에 깔려있는 본래 부모의 마음은 이것이죠. 어디 가서 얻어 터지지 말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인격 수양과 건강한 몸을 가져서 성숙한 인간을 만들어낸다. 이건 수성 태권도 도장에 붙은 슬로건이고, 부모의 마음은 인격 성숙, 몸의 단련 다 좋죠. 그러나 이 험한 세상, 학교 폭력에 견디려면은 지 몸 지가 지키면 좋겠다. 사실 이 마음이 많이 깔려 있어요. 약해지지 말라는 거죠. 강해야 살아남는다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어릴 때부터 가르칩니다. 이러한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는 논리는 개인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한 나라에도 이런 정책 기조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보십시오. 중동의 그 많은 아랍권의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전쟁을 벌여도 일주일 안에 세속적인 말로 박살을 내버립니다. 그들은 하나를 치면은 이스라엘은 10개 폭탄을 터뜨려 버립니다. 그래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이스라엘이 너무 지나치다, 깡패 국가 아니냐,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만 이스라엘은 절대 그런 데 넘어가지 않습니다. 오직 강해야 살아남는다는 것은 이스라엘인들은 역사 경험을 통하여 깨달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제대로 된 땅에서 제대로 된 안정된 삶을 구가한 적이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애굽의 일행이 아들이 총리가 되어 있는 애굽으로 이주할 때가 약 70여 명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그 남의 땅에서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혔는지 수백만 명 큰 민족을 이루었습니다. 그러자 애굽의 왕이 이 히브리의 다수가 된 이들이 다른 민족과 연합하여 우리를 치면 어떻게 할까 하여서 더 심한 노동을 착취하기 시작합니다. 남의 땅에 사는 백성들의 서름이죠. 백성의 수효가 늘어나도 애굽이라는 남의 땅에 사니까 그 종살이밖에 못하는 거예요. 머슴살이입니다. 이 신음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어서 모세를 통하여 애굽에서 탈출하게 하십니다. 해방과 구원의 감격을 그들에게 맛보게 하신 것이죠. 이렇게 40년 광야를 지나 조상들이 하나님을 통하여 받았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왕국도 세웠습니다. 이스라엘이란 왕국 말이죠. 이렇게 해서 내 땅에서 좀 살만한 때에 바벨론의 침략을 받게 되어서 무너집니다. 바벨론 다음에 바사제국, 바사제국 다음에 헬라제국, 헬라제국 다음에 로마 제국이 계속 지배를 합니다. 그 연수가 수백, 수천 년이 이릅니다. 땅 없이 살았다니까요. 우리는 36년 일본 지배를 받아도 지금도 이를 갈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무려 4개, 5개 제국의 통제와 지배를 받고 내 땅을 밟아보지 못한 채 유랑민처럼 떠돌이 생활했던 이스라엘인들입니다. 그런 이스라엘인들이기에 역사적 경험으로 강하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다는 비법을 그때 배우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쭉 읽어보면은 강하고 담대하라는 이 메시지가 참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애굽 바로왕 앞에 가기를 두려워했을 때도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 메시지를 주었고, 모세가 죽고 난 이후에 갑자기 지도자의 반열에 올랐던 여호수아도 모세가 해야 될 일들을 내가 어떻게 감당할까? 내가 어떻게 가나안 땅에 있는 원주민들을 쫓아내고 이 땅을 차지할까? 고민하고 아파할 때 하나님께서 똑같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호수아야, 너의 지도자 모세와 함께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강하고 담대하라. 여러분, 그리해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다 차지하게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메시지가 어디 한두 마디이겠습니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역사의 산물들을 다 기록할 수는 없습니다. 단지 인간들이 하나님의 신적 경험을 통하여 그들이 큰 감화 감동되었던 부분들을 주로 문서로 많이 남겼죠. 그게 오늘 우리 읽는 성경이라면은 강하고 담대하라는 이 메시지가 그들에게 뜨겁게 와닿았다는 것은 그만큼 연약할 때에 하나님의 강하고 담대하라는 그 말씀이 큰 위로와 힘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약해질 수가 없었습니다. 나라가 생존하고 내 땅에 살기 위해서는 언제나 강하고 담대해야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한 국가도 강해야 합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범 보십시오. 구소련 때에 우크라이나는 이 원자력, 이 핵폭탄을 만들어내는 그 기지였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가 독립할 때에 그 모든 것을 강대국들이 빼앗아버렸습니다. 핵이 없고 힘이 없으니까 침범을 당합니다. 우리 개인은 어떻습니까? 직장 생활도 어리비리 해가지고는 내 자리 없습니다. 휴가 갔다 오면 책상 사라집니다. 그런 현실 속에 살다 보니까 강해야 한다는 것이 세상 사는 가치가 되었습니다. 강해야 합니다. 강하지 않고는 견디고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강해야 살아남는다는 적자 생존의 가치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이때에 주님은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온유하라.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여러분, 땅 얻는다 하니까 아멘입니까? 여러분, 이건 대단히 중요한 대목이거든요. 세상은 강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국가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요. 그래서 자녀들에게 어떻게 하든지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영적, 정신적으로 그렇고 강한 것을 주문합니다. 왜? 그렇게 하지 않고는 살아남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게 세상의 질서거든요. 그런데 주님은 세상의 질서에 반하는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온유하라고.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고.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는 겁니다.
참 세상 물정 모르는 주님의 메시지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선포할 때가 유다인들에게 있어서는, 즉 이스라엘인들은 아직 로마 지배 아래에 있습니다. 즉 내 땅이 아닌 것입니다. 로마의 땅을 빼앗기고 주권이 없는 시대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의 독립당원들은 유대의 독립을 위해서 처절하게 맞서 싸웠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성지순례하면 마사다라는 곳을 방문하게 되는데, 마사다는 높은 고원입니다. 우리나라는 개마고원만 알죠. 마사다 고원은 아무나 오를 수 없는 뾰족한 수백 미터의 높은 곳에 평원이 있는데, 마사다 전투병들은 그 마지막 거기까지 올라가서 로마와 대적하여 싸웁니다. 그 로마는 이 마사다 전투에 있는 이 이스라엘인들을 어떻게 죽였을까요? 흙토담을 쌓아 올라갑니다. 왜? 기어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수십 년에 걸쳐 흙토담을 쌓아서 마사다 고원에 이르게 합니다. 결국은 로마 병정들이 이 마사다 고원까지 쳐들어오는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결사항전합니까? 우리가 알듯이 가장되는 남자들은 가정의 아내와 자녀를 자기 손으로 죽입니다. 로마 적군에 죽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자기라여 마사다 고원에 올랐을 때 그 땅에는 살아남은 유대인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게 마사다 유대 전쟁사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의 육사생도들은 마지막 임관식을 할 때에 마사다 고원에서 한다고 합니다. 그때를 잊지 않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이렇게라도 끝까지 싸워서 내 땅을 찾아야 되겠다라고 결사항전을 벌일 그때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온유하십시오. 온유하십시오. 온유한 자가 복이 있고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할 수 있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 시대에 땅을 빼앗겨 마사다 전투를 벌이면서 땅을 지키겠다고 결사항전했던 이들이 있는 그 시대에 온유하라니, 온유한 자가 복이 있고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니, 이게 웬 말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시대의 질서에 맞는 메시지라면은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대로 질서대로 따라가면 되니까요. 강한 자가 생존한다는 이 진리만이 참 진리라면은 주님이 다른 말씀을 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질서와 달리 주님은 정반대의 길, 우리가 생경하게 보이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시대에도 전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주님의 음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온유하십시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차지할 것이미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되새기고 음미해 보면은 이 메시지의 무거움, 이 메시지의 진중함이 우리에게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이런 뜻이죠. 온유한 자는 너무 부드럽고 따뜻하기에 약합니다. 자기 땅을 차지할 수 없는 능력이 없습니다마는 주변의 사람들이 온유한 자를 점점 돕기 시작하면 그 지경이 넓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악하여 강하여 남을 착취하고 빼앗는 사람은 처음에는 자기 힘으로 영역을 넓히지만도 주변에 적들이 많아 그 지경, 삶의 영역이 점점 좁아져 가는 것을 우리는 현실에서도 목도하게 됩니다. 강한 자가 땅을 차지하고 사는 것 같아 보이나 실상은 길게 보면 온유한 자가 땅을 누리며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진리의 말씀입니다. TV 영상 보면 동물의 세계, 동물의 왕국 이런 것 보면 어떻습니까? 힘센 사자는 아프리카 초원 어디든 다 다닐 수 있습니다. 왜? 자기 위에 더 큰 포식자가 없으니까 활기를 치며 다닙니다. 그러나 이 사자 맹수들이 너무 활기를 치고 다니니까 가는 말마다 부딪힙니다. 사람들은 총이나 칼을 들고 사자를 쫓아냅니다. 사자는 어디든 갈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졌으나 그의 지경은 점점 좁아져 갑니다. 그러나 사나운 맹수에 의해 쫓겨다니는 초식동물들 어떻습니까? 늘 쫓겨다니는 것 같아 보이나 사람들을 해하지 아니하니까 사람 주변의 초원지에서 풀을 뜯습니다. 동물의 왕국 보면은 사나운 짐승들은 언제나 움크리고 숨어 지냅니다만 초식동물들은 평원에서 풀을 뜯는 광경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어느 동물이 많은 땅을 누리고 살아갑니까? 대부분 초식동물들입니다. 우리는 이 자연의 섭리를 통해서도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가 이 질문을 다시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강한 사람은 서울이 가면 갈수록 입지가 좁아질 것입니다. 그러나 온유한 사람은 사람들에게 적들이 없기에 가는 것보다 환영하고 그 영역이 넓어져 갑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의 의도와 뜻도 이와 유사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힘이 없어서 밀려나는 것 같아 보여도 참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따뜻하게 사는 사람들은 언제나 환영을 받기에 그 삶의 영역이 점점 넓어져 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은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 강하라 하는 이 시대 속에서 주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메시지, 온유하십시오. 온유하십시오. 온유한 자가 복이 있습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얻습니다. 확신이 안 옵니까? 강하게 살아야만 됩니까? 주님의 이 놀라운 비밀을 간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온유하다는 것은 뭘 말하는 겁니까? 한국어 사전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표정이나 성질이 온화하고 부드러운 것. 그러나 오늘 주께서 하신 온유는 이 단어가 아닙니다. 번역상 온유란 단어를 썼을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반적으로 온유를 우유부단함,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결단도 없이 살아가는 것, 그것을 온유로 하는데 이것 또한 성경에서 말씀한 온유의 개념이 아닙니다. 온유라는 것은 불의에 분노할 줄 알되 반대자도 품어갈 수 있는 따뜻한 주님의 성품을 일컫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로 온유를 아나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뜻이 바로 이 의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것. 불의에 분노할 줄 알고 반대자를 품고 갈 수 있는 성품. 이를 어디서 찾을 수 있는가 하면 모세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 대하여 반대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변호합니다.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모든 세상의 사람들 온유하다 말하지만도 모세만큼 온유한 자가 없었다. 하나님이 모세를 변호한 대목입니다. 그 모세의 온유함은 무엇입니까? 태어날 때부터 태생적으로 마음이 따뜻하고 온순함을 이야기하는 거냐? 그렇지 않아요. 모세는 다혈질적인 측면도 강했습니다. 여러분, 애굽의 왕실에 들어가서 왕자로 살아갈 때에 자기 동족 히브리인들이 애굽인에 의하여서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고는 그 자리에서 애굽을 쳐 죽여버립니다. 얼마나 성질 급한지 몰라요. 다혈질입니다. 좀 더 두고 보고 훈련이 되어야 되는데 갑자기 막 상대를 죽여버리니까 이게 소문이 나가지고 왕실에 있지 못하고 결국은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는 동기가 되었잖아요. 그만큼 급했습니다. 나이 40 될 때까지. 불의를 보면 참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모세를 다 알면서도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출애굽 여정의 광야 시대를 살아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해 준 은혜를 잊어버리고 물이 없으면 물이 없다 원망하고 먹을 것 없으면 먹을 것 없다고 불평합니다. 날마다 원망과 불평을 이끌으니까 하나님이 너무 화가 나서 이 백성들을 염병으로 쓸어버릴 작정을 하고 있을 때에 모세가 하나님 차라리 내 이름을 생명책에 지우더라도 이 백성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했던 인물이 모세입니다. 저 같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아이고, 하나님 이제 제 마음 압니까? 이 교인들을 막 확 쓸어가 버리십시오. 아마 그럴 법한데 모세 속을 그렇게 속이고 원망 불평했던 이 백성들이 죽음 앞에 놓였을 때에는 생명 걸고 하나님과 담판을 지우고 백성들을 살리기 위하여 꿇고 기도했던 인물이 모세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보시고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모세의 평을 한 이유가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즉 온유함이란, 오늘 본문에서 주께서 하신 온유함이란 불의에 분노할 줄 알되 그러나 반대자까지도 품고 나갈 수 있는 따뜻한 주님의 성품을 일컬어 하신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이 온유함이란 어떤 뜻인가 하면요, 말씀으로 길들여진 사람을 일컫습니다. 앞에서 제가 온유의 히브리 아나를 말씀드렸잖아요. 이 아나, 하나님께 맡기고 영적 평정을 이루는 상태를 아나, 온유라 합니다. 그러므로 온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내 태생적으로는 온순히 하지 못해요. 사나워요. 다혈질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다 보니까 이 다혈질적인 이 마음을 평정시키고 내 안에 그리스도의 품성으로 바뀌어진 마음, 이것을 온유라 합니다. 이게 온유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으로 길들여진 성품을 온유라 합니다. 여러분, 경주마들은 주로 과거에는 야생마를 붙들어 길들여서 경주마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초원을 막 달리는, 막 무법지대로 막 달리는 그 본성이 사납고 거친 야생마를 올가미 씌워가지고는 고삐를 끼우고 오랫동안 주인이 길들입니다. 그리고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섭니다. 여러분, 이런 야생마를 길들였을 때 최고의 경주마가 된다고 하잖아요.
원래 야생마는 기질이 와일드합니다. 그런데 길들여진 야생마는 명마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온유한 성품을 가져라 할 때에 태생적으로 고운 심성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구분이 되겠죠. 나는 원래 태생이 이렇게 안 되는데 뭐 자꾸 온유하라 하십니까? 그거 어려운 거예요. 안 되는 거죠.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막 저에게 막 야단치고 그렇게 얘기해놔놓고는 돌아서면은 아이고 목사님 미안합니다. 내가 원래 성격이 이렇게 급했어요. 그런데 그게 믿는 지 1, 2년 되면 제가 이해하는데 30년, 40년 되는데도 그렇다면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온유는 태생적인 온유한 성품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깃들여진 따뜻한 주님의 성품을 일컬을 때에 온유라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20년, 30년, 40년 지나는 동안에 말씀으로 선천적으로 태어난 내 태생적인 이 마음은 접고 주님의 말씀으로 길들여진 성품으로 살아가는 온유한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온유입니다. 온유. 말씀으로 길들여진 삶. 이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들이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아멘. 땅을 얻는다는데 기분이 안 좋습니까? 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땅이 얼마나 귀한데요. 땅은 근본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기업이라는 것은 컴퍼니, 회사 기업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근본이 되는 업, 근원적인 업, 그 터기자, 그 기자를 써요. 기업 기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 땅을 실제 얻었나요, 우리가요? 온유한 사람이? 세상 보십시오. 누가 땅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까? 힘 있는 자, 강한 자가 땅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필리핀을 보십시오. 토지를 가진 7%가 필리핀 전국토의 90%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미 경제 구조가 차이가 나버렸습니다. 7%의 상층 구조가 땅을 다 지배하니까 하층 구조 위로 올라설 수 있는 구조 자체가 사라진 겁니다. 필리핀이 옛날에 얼마나 잘 살았는데요. 60, 70년대에 장충체육관 설계하여 지은 국가가 필리핀입니다. 김포공항 설계하여 지은 국가가 필리핀입니다. 지금 필리핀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나라 경제에 한참 못 미칩니다. 그만큼 땅을 가진 이들이 많아서 위기가 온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 보면 우리나라도 땅을 누가 많이 가지고 있습니까? 힘 있는 사람들 많이 가지고 있죠. 그런데 온유해라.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그럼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다.
현실이 그렇나요? 그럼 이 말씀은 뭘 의미하는 걸 깊이 되새겨야 합니다. 제가 여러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주경신학자들이 이 부분을, 이 땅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한번 봤어요. 대부분 이런 땅에 대한 개념입니다. 이 현세의 땅은 아니고 죽어서 가는 하늘나라일 것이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 나라가 믿을 때 너에게 이미 온다고 했는데 여기서도 맛봐야 되잖아요. 땅을 기업으로 얻는 데 있을 때 죽어서 하늘나라에 가서 얻는 땅만으로만 해석한다면은 한계가 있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있을 거란 말이죠. 앞에서 어느 정도 제가 힌트를 이미 주었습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는 이 의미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온유한 사람은 처음엔 약해서 부드러워서 주님의 성품으로 따뜻하게 안고 가다 보니까 지경이 좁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그 사람이 좋아. 점점 지경이 넓혀져 갈 수밖에 없습니다. 삶의 영역이 넓혀져 가고 돕는 자가 많아집니다. 그러므로 땅을 기업으로 얻는 효과를 충분히 누립니다. 악한 자들은 어떻습니까? 너무 강하여 너무 착취를 많이 해서 처음에는 강한데 눌리지만도 가면 갈수록 입지가 좁아집니다. 저 사람 상대하지 마. 너무 악해. 그러다 보면 판로도 막히고 지경이 점점 축소되는 것이죠. 이 땅에 보이는 땅은 많이 가지고 있을지 몰라도 삶의 영역이 좁아질 수밖에 없는 이치를 세상에서도 발견하게 됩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는 이 의미는 죽어서 하늘나라에서 얻는 보상이기도 함과 동시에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온유한 사람의 지경은 넓혀져 갑니다. 이게 은혜요 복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처음엔 유약하여 저 부드러운 사람을 뭘 할까 하지만도 돕는 일이 많아지죠. 여러분, 초식동물이 번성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뭡니까? 사람들로부터 보호를 받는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의 풍성한 보호와 사람들이 칭찬하고 인정해 주기 때문에 그 삶의 영역이 넓어짐으로 그 사람이 복되고 행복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사순절에 주께서 주신 이 메시지, 온유하십시오. 온유한 자가 복이 있습니다. 온유한 자가 결국은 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주님의 품성으로 온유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